이번 화에서는 드라마의 제목인 오랫동안 기다렸다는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어요. 유정숙에게 그것은 차영훈의 심장이식을 위한 섬뜩한 기다림이었죠. 진성에게는 오랫동안 기다린 것이 진우를 해친 범인을 잡는 것이었고요. 김미로는 진우의 이해와 용서를 오랫동안 기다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화에서 살아서 발견된 박기영은 오진성을 기다렸다는 듯이 미소로 맞이했죠. 박기영이 오랫동안 기다렸던 사람은 진진의 만행을 끝까지 파헤쳐줄 오진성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와 동시에 자신의 복수로 무너질 유정숙을 마주하길 기다렸던 것 같기도 합니다. 오랫동안 외롭게 품고 있던 자신의 아픔을 유정숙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것으로 보여요. 물론 박기영도 빌런이긴 하지만 십삼 화 예고편에서 영훈에게 말했듯이 평생 누군가의 그림자로 사육되었다는 기분이 얼마나 끔찍했을까 싶네요. 기영은 친모로부터 학대 수준의 방치를 당해 유정숙의 후원을 받았다고 했는데요. 자신이 차진철의 혼외자인 것도 모자라 친모가 진진이 보내준 약 때문에 세상을 떠났다는 것을 안 후 얼마나 충격이었을까요? 애초에 기영의 친모가 아들을 방치했던 것도 진진에 의한 약물 중독 때문인 것으로 보이고요. 게다가 그 모든 것이 자신을 차영훈의 심장 이식에 이용하기 위한 유정숙의 계획이었죠. 박기영은 비형 간염 보균자였기 때문에 진우처럼 희생당하는 화는 면했지만 정신과 마음은 온전치 않았던 것 같아요. 기영의 회상 장면에서 그가 유정숙을 바라보는 표정은 어린아이가 엄마를 바라보듯 애틋해 보였는데요. 친엄마로부터 보호받지 못한 어린 기영에게는 유정숙이 세상의 전부였기에 배신감도 컸겠죠. 그보다 더 안타까운 것은 그의 마음에는 복수와 분노 말고 차영훈에 대한 부러움도 있었다는 거예요. 유정숙의 행동을 비난하면서도 그녀를 엄마로 둔 차영훈을 부러워하는 것 같았죠. 만약 다른 건 다 똑같더라도 박기영이 유정숙을 좋아했던 기억이 없었더라면, 서로 아예 모르는 사이였다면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을까 싶네요. 박기영이 범행을 저지르면서까지 진우의 희생을 이용해서까지 복수에 매진하진 않았겠죠. 그런데 왜 정운호는 박기영을 살려둔 것일까요? 그것도 감금이 아니라 자신의 옆집에 모셔두고 보호하는 것처럼 느껴졌는데요. 정운호가 유정숙을 배신한 것인가 싶다가도 너무 오랫동안 충성하는 모습만 보여줬기에 예측하기가 어렵네요. 아니면 누군가의 지시로 박기영을 살려둔 것일까 싶기도 한데요. 사실 기영이는 차진철에게는 영훈이와 마찬가지로 친아들이잖아요. 차진철이 진우는 직접 만나지 못했지만 기영이는 중학생 때부터 가족과 다름없이 지냈기 때문에 정이 들어서 보호를 한 것일까 하는 기대를 해보고 싶네요. 물론 지금까지 차진철이 보여준 모습으로는 가능성이 클 것 같지는 않지만요. 십삼 화 예고를 보니 진진 메디컬의 악행이 추가로 더 드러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마도 진진 메디컬은 차영훈만이 아니라 브이아이피 고객들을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었던 것 같아요. 그것은 돈 있는 사람들의 생명 연장을 위해 가난한 사람들을 이용한 것이겠죠. 오화에서 나왔던 크리스라는 부호한테 꼭 맞는 췌장을 찾았다며 이식 수술에 대해 설명하는 장면도 그것과 연관 있을 듯하고요. 어겐 프로젝트의 대상자가 크리스라고 되어 있는 것이 그 이식 수술에 대한 내용일 텐데요. 더 나아가 진진 메디컬에서 진행하는 저소득층 무료 수술 지원 프로젝트도 자신들의 목적을 위한 수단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상으로 오당기 십이 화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